네, 안녕하십니까? 제 영상을 클릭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내가 즐거운 것을 하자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자의 목적을 위해 애쓰지요. 뭐 시험을 붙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거나 아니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직장을 다니거나 혹은 뭐 사업 등이 그 예가 될 거예요. 물론 모든 사람들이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지는 못할 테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저마다 각자 하고자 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어, 힘쓴다는 말에는 모두 동의할 겁니다. 하지만 내가 하는 모든 활동들이 당연히 늘 즐겁지는 않죠. 아니요. 오히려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. 돈을 벌고는 싶은데 출근은 하기 싫고, 시험에는 붙고 싶은데 공부는 더 하기 싫고 말입니다. 이 역시 공감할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첫째, 강제성이 부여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자신의 욕심, 자기가 처한 상황, 주변의 시선 등에 의해 마치 자기 자신이 갈아 넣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은 거죠. 그러니까 하기 싫어도 해야 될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. 둘째는요, 내가 욕심내는 것은 보통 다른 사람들도 원하는 것이 많거든요. 즉 경쟁률이 세다는 겁니다. 돈을 많이 주니까 더 부려먹거나 더 쪼아대가지고 내가 괴롭고, 혹은 뭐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이 많으니까 아이돌 스타로 성공하기 쉽지 않은 거지요. 우리는 제가 제시한 이유를 통해서 정답은 아니더라도 대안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첫째 이유인, 즉 음, 강제성이 부여돼서 좀 하기 싫은 경우가 많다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결과를 생각해 두고 있기 때문에 내가 비록 좋아서 시작했다 할지라도 하기 싫은 순간이 분명 생길 수 있다는 거지요. 따라서 우리는 먼 결과만 생각하기보다는 중간중간 그 과정에서의 즐거움을 찾아보는데 좀 더 집중해보면 어떨까 하는 겁니다.
저 역시 이러저러한 일들로 인해서 제가 현재 종사하는 직업에 약간의 회의감을 갖고 있기도 하는 등 요즘 기운 빠지는 좀 그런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직장을 당장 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찾아서 하기에는 각자가 가진 그런 현실이 있지요. 나이 마흔 살, 쉰 살 넘어가가지고 체력은 점점 떨어지는데 자식은 점점 커져가고 주머니는 점점 팍팍해져 가고 있고, 그런데 네가 원하는 걸 해봐, 그냥 즐겨봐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무책임하죠. 따라서 첫 번째 이유에 대한 제 나름의 대안은 이겁니다. 내가 처한 상황 내에서 나름의 변화를 시도해서 그 나름의 즐거움을 찾자는 것이죠. 즉, 과정에서의 즐거움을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. 여기에는 각자마다의 응용이 필요할 거예요. 저의 경우는 가르치는 쪽에 종사하는 사람인데요. 뭐 교재 연구를 통해서 책을 출판해 본다든지 아니면 관련 내용을 뭐 블로그나 유튜브에 연재해 본다든지 그러한 방법들을 좀 시도해 볼 수 있을 겁니다. 둘째 이유였던 경쟁률 이야기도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인간은 편향 심리가 있어서 남들이 관심 갖는 것에 나도 자연히 눈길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 인간이 무리지어 사는 것이 유리하다는 그러한 경험이 유전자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이죠. 따라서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남들이 덜 관심을 갖는 것에서 나름의 즐거움을 찾아보는 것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서 내가 직장을 관두지 않고도 책 출간이나 유튜브 등을 해보겠다는 것은 과정의 즐거움을 찾아보자는 첫 번째 조건은 만족하는데요. 남들이 관심을 덜 갖는 영역을 찾아보자는 둘째 조건은 아쉽게도 충족되진 않죠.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으니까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천천히 이러저러한 시도를 통해서 다양성을 넓혀보고자 노력해 볼 겁니다. 남들이 인정해주던 안 해주던 말입니다. 인생 재미나게 사시는 분도 많겠지요. 그렇지만 또 사는 게 쉽지 않다고 느끼는 분 역시 많으실 겁니다. 모두 나름의 즐거움을 갖고 삶의 만족을 느끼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. 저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고요. 감사합니다.